아,
오케이, 움직이지 마요.
뭐죠? 불안합니다.
덤벼라. 덤벼라.
<laughs>
흐이!
어? 아,
아,
아, 모임.
이 사람이 지금 그렇게 크리퍼와 인연이 없다고 들었습니다.
아, 모임. 아, 뭐가요? 그게 죄입니까?
죄지, 죄. 어?
이거 저한테 모르게 설정한 거 아니죠?
어? 아이, 절대 아니죠.
아, 아, 분명한데.
이건 엄연히 크리퍼가 가는 방향, 응? 크리퍼의 선택이죠. 덤벼라.
크리퍼는 절대 저를 배신하지 않습니다. 아,
에이!
아,
아.
맞습니까?
<laughs> 저리 가!
<laughs> 맞습니까?
저리 가!
맞습니까? 이게, 자, 여러분, 이게 바로 카운 클래스. 어?
왜지? 왜지? <laughs> 왜지? 왜지? 아니, 뭐.
맞습니까?
아, 이거, 이해를 할 수가 없네? 왜지?
뭘 터트려야 돼.
자, 정확히 점오, 점오, 점오.
저기요. 아,
자, 거리도 같고요. 여기도 정확히 점오, 점오.
네, 점오 맞네요. 이제 <laughs> 여기서 진짜 또 가면 인정할.
혹시 모르니까 카운터님이 게임 모드 풀어버리고,
저 깨문. <laughs>
혹시 모르니까 해두고.
네.
오케이. 당겨!
<laughs>
제발.
우리 마플님은 미련은 무엇이십니다. 좀? 아, 이거 쳐줘야 돼요? GG.
다시 당겨봐. 다시 당겨봐요.
크리퍼가 굉장히 똑똑하네. 여러분들 봤습니까? 아, 이거 제 조끼 탓입니다. 제 뒤에 조끼가 크리퍼 모양이죠.